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309장입니다. 목마른 내 영혼, 찬송가 309장을 함께 부르십시다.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금비 내려주시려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어 구원의 큰 강물 흘러차고 넘쳐서 내 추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마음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 없도다. 함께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은혜 안에 잘 자고 일어나며 오늘의 일과를 시작하고 또 이 영상을 보는 중에 하루의 일과가 다 지난 성도들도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온종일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시작하고 마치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어느덧 토요일입니다. 토요일이면 세월의 빠름을 우리가 알게 되고 그래서 세월을 좀 더 아껴봐야지라는 다짐도 해보지만 늘 언제나 토요일이면 이 기도를 다시 드리게 되는 우리의 어리석음을 봅니다. 이런 어리석은 저희들이지만 그래도 이런 우리들에게 넘치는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셨으니 이 사랑을 알고 또 알기를 원하는 우리 말씀동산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의 십자가가 주의 사랑의 증거이니 이 증거를 붙들고 힘을 다하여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실 귀한 생명수를 갈망하기를 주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의 소망이 주님의 사랑으로 나타나며 이 사랑이 우리의 삶에 충만하며 이 사랑의 물결이 온전히 쌓여 오직 우리의 영혼의 기쁨을 더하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이 마음으로 내일 거룩한 주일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리고자 합니다. 하나님, 항상 토요일이면 우리에게 함께 드릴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이 있게 하옵소서. 주께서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그 행하는 일들을 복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잘 쉴 수 있는 지혜와 또 몸과 마음을 잘 가다듬을 수 있는 귀한 성령의 능력을 받게 하옵소서.
아픔과 고통 중에서 한 주를 보낸 우리의 성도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픔 속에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며 살아왔으니 하나님, 하루하루 그 질병으로부터 멀어지고 있음을 저희들이 느낄 수 있도록 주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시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으사 이 일에 감사 찬송 드릴 수 있도록 허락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한 주 동안 공부하며 나라를 지키며 또한 직장에서 수고하며 멀리 해외와 객지에서 고단한 생활을 하는 우리의 귀한 자녀들 모두에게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과 돌보심과 그들의 평안과 안전함을 지키시고 우리의 자녀들이 복되도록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의 자녀들의 인생의 걸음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열어 함께 나눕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믿음을 견고히 세우는 터전이며 믿음을 아주 강하게 하는 무기가 되며 이 믿음으로 승리케 되는 깃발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묵상의 말씀은 에스겔 38장 전체입니다. 에스겔 38장 1절로부터 23절까지 저와 함께 소리를 내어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마곡 땅에 있는 로스와 메섹과 두발왕 곧 곡에게로 얼굴을 향하고 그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로스와 메섹과 두발 왕곡아, 내가 너를 대적하여 너를 돌이켜 갈고리로 네 아가리를 꿰고 너와 말과 기마병 곧 네 온 군대를 끌어내되 완전한 갑옷을 입고 큰 방패와 작은 방패를 가지며 칼을 잡은 큰 무리와 그들과 함께 한 방패와 투구를 갖춘 바사와 구스와 붓과 고멜과 그 모든 떼와 북쪽 끝에 도갈마 족속과 그 모든 떼 곧 많은 백성의 무리를 너와 함께 끌어내리라. 너는 스스로 예비하되 너와 네게 모인 무리들이 다 스스로 예비하고 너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될지어다. 여러 날 후 곧 말년에 네가 명령을 받고 그 땅 곧 오래 황폐하였던 이스라엘 산에 이르리니 그 땅 백성은 칼을 벗어나서 여러 나라에서 모여 들어오며 이방에서 나와 다 평안히 거주하는 중이라. 네가 올라오되 너와 네 모든 떼와 너와 함께한 많은 백성이 광풍같이 이르고 구름같이 땅을 덮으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날에 네 마음에서 여러 가지 생각이 나서 악한 꾀를 내어 말하기를, 내가 평원의 고을들로 올라가리라. 성벽도 없고 문이나 빗장이 없어도 염려 없이 다 평안히 거주하는 백성에게 나아가서 물건을 겁탈하며 노략하리라 하고 네 손을 들어서 황폐하였다가 지금 사람이 거주하는 땅과 여러 나라에서 모여서 짐승과 재물을 얻고 세상 중앙에 거주하는 백성을 치고자 할 때에 스바와 드단과 다시스의 상인과 그 부자들이 네게 이르기를 네가 탈취하러 왔느냐? 네가 네 무리를 모아 노략하고자 하느냐? 은과 금을 빼앗으며 짐승과 재물을 빼앗으며 물건을 크게 약탈하여 가고자 하느냐 하리라. 인자야, 너는 또 예언하여 곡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 이스라엘이 평안히 거주하는 날에 네가 어찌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네가 네 고국 땅 북쪽 끝에서 많은 백성 곧 다 말을 탄 큰 무리와 능한 군대와 함께 오되 구름이 땅을 덮음같이 내 백성 이스라엘을 치러 오리라. 곡아, 끝날에 내가 너를 이끌어다가 내 땅을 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너로 말미암아 이방 사람의 눈 앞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어 그들이 다 나를 알게 하려 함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옛적에 내 종 이스라엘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한 사람이 네가 아니냐. 그들이 그때에 여러 해 동안 예언하기를 내가 너를 이끌어다가 그들을 치게 하리라. 그날에 곡이 이스라엘 땅을 치러 오면 내 노여움이 네 얼굴에 나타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질투와 맹렬한 노여움으로 말하였거니와 그날에 큰 지진이 이스라엘 땅에 일어나서 바다의 고기들과 공중의 새들과 들의 짐승들과 땅에 기는 모든 벌레와 지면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내 앞에서 떨 것이며 모든 산이 무너지며 절벽이 떨어지며 모든 성벽이 땅에 무너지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내 모든 산 중에서 그를 칠 칼을 부르리니 각 사람이 칼로 그 형제를 칠 것이며 내가 또 전염병과 피로 그를 심판하며 쏟아지는 폭우와 큰 우박덩이와 불과 유황으로 그와 그 모든 무리와 그와 함께 있는 많은 백성에게 비를 내리듯 하리라. 이같이 내가 여러 나라의 눈에 내 위대함과 내 거룩함을 나타내어 나를 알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한 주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거룩한 주일을 바라보며 여러분이 이 한 주도 참 여러분의 마음을 잘 쓸어내리고 여러분이 여러분 스스로를 위로하고 하나님의 위로를 구하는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이게 양말인데요. <laughs> 양말에 이렇게 하트 무늬가 있군요. 자, 여러분이 신는 양말에 사랑이 있어서 여러분의 발걸음이 항상 사랑이 있는 곳으로, 또 여러분의 발걸음에 사랑이 찍히는 것으로 우리 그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에스겔 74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마곡과 곡이라고 일컬어지는 이 나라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아주 그것도 무서운 심판을 그렇게 예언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은 해석하기가 좀 어려운 말씀이라고 일컬어지는 난해한 말씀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묵시적인 내용이 들어있다고 그렇게 신학자들은 말합니다. 가까이는 이제 바벨론의 멸망, 또 이스라엘을 짓밟은 사람들, 그런 나라들에 대한 심판이 있고요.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이 땅의 마지막 심판에 대한 내용이 담겨 있다고 하는군요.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정말 어떻게 보면 두려운 말씀도 되겠지만 짓밟히고 있는, 그리고 믿음의 귀한 싸움을 하고 있는 성도들에게는 하나님의 큰 은혜와 사랑, 우리나라가 이렇게 침략을 받았을 때 이 침략자들이 짓밟히고 우리가 회복되는 것이 간절하듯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다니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한편의 영화, 기대되는 영화를 우리가 보는 것과 같은 말씀입니다. 마곡과 곡, 이렇게 얘기를 해봅니다. 곡이라고 하는 그 나라가 곡소리가 나게 될 것이다. 곡이 곡이 될 것이다. 이렇게 한번 말장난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씁쓸하게 하고 우리의 죄로 인하여 우리가 어둡고 힘들고 우리가 흔히 영적으로 사단이 우리를 허물어뜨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삶을 피폐하게 하고, 그래서 아이 뭐 그냥 죄 짓고 살자. 난 천국이 틀렸어. 나는 착하게 살기 틀렸어. 그렇게 아주 정신줄을 놓아버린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께서 이러한 정신을 또는 이렇게 이끌고 가는 사단을 하나님께서 짓밟아 버리시겠다고 하는 말씀이신 것이죠. 그리고 이 말씀은 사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취된 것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셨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부활하시면서 사단을 하나님께서 묶어버리신, 이렇게 하나님의 큰 은혜를 십자가에 보이셨으니 말입니다. 여러분, 넘치는 하나님의 그 사랑, 그 은혜가 우리에게 항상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와 싸워서 이길 만한 힘이 우리에게는 없다 하지만 우리 예수께서 능히 이기셨습니다.
죄의 괴수를 결박하셨습니다. 남아있는 죄의 잔챙이들 뿐입니다. 우리가 넘어질 수도 있고 질 수도 있습니다. 전투에 졌다고 전쟁에 진 건 아닙니다. 전쟁은 이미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여러분이 힘을 내어서 내가 부족하여도 나는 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 찬송 중에 그런 찬송이 있지 않습니까? 나는 부족하여도 영접하실 터이니. 우리 하나님은 그러신 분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악의 무리들을 하나님이 처단하십니다. 우리에게 당장 일이 일어나지 않으니까 희망을 자꾸 잃어버리려고 하는데 희망을 잃지 마십시오. 오늘 성경을 보면 마치 요즘 전쟁 속에 있는 두 나라가 떠오릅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 러시아가 먼저 침공을 했지 않습니까? 오늘 성경에 보면 그들이 재물을 얻으려고 그들이 그 땅에서 그들의 배를 불리기 위하여 침공을 했고, 이 침공한 것을 하나님은 그냥 두지 아니하고 완전히 박살을 내겠다. 마곡과 곡이 그렇게 되겠다. 이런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계시면 반드시 러시아가 자기들의 재물, 자기들의 경제, 자기들의 이익을 위하여 침공했던 이 성경과도 같은 이 마곡과 곡과 같은 일을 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그냥 두지 않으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지 우리가 이를 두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 전쟁이 있는 지역에 하나님의 선함이 나타나도록, 오늘 성경은 이런 걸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인 줄을 너희가 알게 되겠다는, 하나님 이 전쟁 속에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보이시리라 믿습니다라고 기도를 하고, 우리의 삶의 전선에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실 거라 믿고, 우리는 항상 마곡과 곡 같은 사람이 되어 곡소리 나는 사람이 되지 말고 은혜의 찬송을 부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는 이 결심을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해보는 것은 어떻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친히 싸우시고 승리하시고 악의 세력을 무저갱에 넣어버리신다는, 오늘 우리는 이 말씀에서 최후의 날, 최후의 심판에 대한 귀한 메시지까지 도달하여 깨달아 깨어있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는 삶을 그렇게 살아보도록 주님 앞에 간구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